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날씨가 쌀쌀해지죠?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다락방 큐티 말씀은 사사기 십팔 장입니다. 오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어보아서 우리가 가는 길이 형통할는지 우리에게 알게 하라 하니, 여러분 사실 이 사사기 말기 시대는 사람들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제멋대로 사는 시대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오늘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해서 이렇게 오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그대로 한번 우리가 한번 직역해 보면서 이 말씀에 의지해서 여호와앞에 길이 있다 하는 제목으로 한번 같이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천구백구 년 세계 최초로 북극점을 발견한 미국의 탐험가 로버트 피어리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의 묘비에는 이렇게 좌우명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는 반드시 길을 찾을 것이고 없으면 만들 것이다. 길을 찾고 만드는 사람들이 무엇인가를 찾으며 성공하는 인물이 됩니다. 똑같은 쪽에서 불어오는 바람을 맞으며 어떤 배들은 동쪽으로 갑니다. 그런데 또 어떤 배들은 서쪽으로 갑니다. 배의 방향을 결정하는 것은 바람이 아니더라고요. 결국은 돛이 방향을 결정합니다. 세상에는 수없이 많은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이런 환경의 변화는 사람들의 삶의 방향을 다 다르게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건 환경이 아닙니다. 사람의 태도에 따라서 방향은 다 달라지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광야가 많이 등장하여 익숙한 장소입니다. 첫째, 광야는 황량합니다. 두 번째, 고통스러운 곳입니다. 세 번째, 위험한 곳입니다. 네 번째, 길이 없는 곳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의 광야 생활을 한번 보십시오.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는 가운데 길을 잃어버린 적이 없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불기둥으로 구름기둥으로 밝히 인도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십팔 절에 보면 하나님은 광야에 길을 내시며 사막에 강을 내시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광야에 길이 있으면 더 이상 광야가 아닙니다. 사막에 강이 있으면 더 이상 사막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내시는 길, 모든 사람들이 따라올 만한 확실한 사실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길을 잃은 양의 비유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왜 양이 길을 잃었습니까? 여러분 성경에 보면 양이 주인을 잃었다고 하지 않았습니다. 집을 잃었다고도 하지 않았습니다. 길을 잃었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길을 잃으면 집도 잃고 주인도 잃는 것입니다. 사람이 길을 잃는다는 것은 집을 잃는 것이고 주인을 잃는 것이고 모든 것을 다 잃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욥기 이십팔 장 이십육 절에 보면 비 내리는 법칙을 정하시고 비구름의 길과 우레의 법칙을 만드셨음이라고 말씀합니다.
욥기 삼십팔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우레와 번개의 길을 내어 주었다고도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만드신 모든 곳에는 길이 있습니다. 우레도 길이 있고 번개도 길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물며 우리 인간의 길이요. 여러분, 우리 인간의 길을 찾기 위해서 방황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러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길을 하나님께 물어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오 절에 보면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어보아서 우리가 가는 길이 형통할는지 우리에게 알게 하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길을 물어보는 것이 삶의 지혜입니다. 우리 옛말에는 아는 길도 물어서 가라고 하지 않습니까? 길을 묻는 지혜는 길을 아는 지혜에 버금갑니다. 길을 모르면 물어보아야 합니다. 성경에는 예수님을 로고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을 태초의 말씀이라고도 합니다. 태초의 말씀에 계시니라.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말씀, 옛날 성경에 보면 태초에 도가 있느니라. 길도 짭니다. 태초에 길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태초에는 길이 있었습니다. 놀랍게도 예수님께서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십사 장 예수님께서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알리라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이때 도마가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그랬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날로 말미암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하고 해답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도마는 길을 물어보았습니다. 예수님은 그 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잠언 십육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어떤 길은 사람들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라고 합니다. 어떤 이는 자신 있게 갑니다. 힘차게 갑니다. 또 어떤 이는 바른 자세로 갑니다. 그런데 이런 길이 하나님 보시기에 바르지 않고 그릇된 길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길을 가든지 길을 물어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바르게 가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보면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니라. 여러분, 길을 묻는 자에게는 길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런데 그 길은 길이 아닌 듯이 보일 만큼 좁고 불편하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편 삼십칠 편 오 절에 보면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리라 했습니다. 우리 길을 내려놓으면, 맡기면, 의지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시고 평안하게 하십니다. 맡기라, 히브리어 갈랄입니다. 옮겨라, 굴려라, 신뢰하라는 말입니다. 맡기면 평안합니다. 맡기면 안전합니다. 맡기면 형통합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기도합시다. 하나님, 하나님께 우리의 인생의 길을 맡기기를 원합니다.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